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라자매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다마고치 리뷰를 할 건데요. 바로 짜잔! 다마고치 유니 산리오 콜라보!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가져와 봤어요. 제 거랑 동생 거 이렇게 샀습니다. 짱 이쁘죠?
예.
보면은 산리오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온대요. 너무 귀엽지 않니?
맞아요.
더빙, 더빙 금지. <laughs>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음, 조심스럽게 이렇게 열까?
음, 이렇게 알아야죠.
아, 무서워.
이렇게.
해줘. 너 왜 낯가려 카메라?
말을 못하겠어.
어, 기대돼. 과연?
아!
진짜 예쁘다.
음,
우와. 어, 우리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어, 어.
우와.
가까이서 보여줘.
영롱하다. 이 빨간색 너무 예쁜 거죠.
음,
오, 이거는 사용설명서, 충전기. 어? 이 카드 뭐지?
이거 그거야. 뭐라 해야 되지?
헉, 이 카드도 예쁘다.
음.
어, 소중히 보관해야 돼. 다시 집어넣어.
아이템 코드 있을 텐데. 없나, 이번에는?
<gasps> 너무 예뻐. 저는 이거를 뗄 겁니다. 아쉽지만. 아, 근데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. <gasps> 뭐야? 이거 이거 색깔 비슷해.
예쁘지? 맞아, 맞아.
이거 제가 만든 건데 짠!
예쁘장?
예쁘죠? 초록 색깔 꼭지, 체리, 거북. 이거 여기다 이렇게 달 거예요. 예쁘죠?
색깔 딱이야.
내가 이거 할래. 너 이거 해.
필름 붙였어요.
나 붙여줘. 아, 이거 우레탄 이거 잘라왔습니다.
이제 삼 센티미터.
여기에 딱 여기 벗겨질 수 있으니까 잘 붙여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. 붙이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붙이고 왔습니다. 뒤에 반투명.
잘 어울린다.
짠!
짜잔.
보죠.
음.
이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비버튼 구.
언제 켜져?
오! 오!
오!
<laughs> 완전 하얘 하면. 한국어도 있으면 좋겠다.
한국어가 없구나, 아직.
<clears throat> 어, 아, 뭘로 하지, 이거?
음,
추가된 거 없나? 추가된 건 없네. 아, 뭘로 하지? 이거 테마 다른 거 알지?
음. 전 정했어요. 유럽 하기로.
음, 다 똑같네, 어쩌다 보니. 와우.
귀엽다. 딸이다, 딸!
어, 아, 둘 다. 아, 근데, 근데 딸이어야 이뻐.
아, 둘 다 딸이라니. 아, 그래?
산리오, 어.
이거 누르래. 에이.
어, 좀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? 아, 나 유니 좀 까먹었어. 언니 누구 키우고 싶어? 딸, 딸이야.
나, 나는, 어, 러블리치도 이쁜데.
러블리치?
어, 얘도 이렇게 되네?
음,
음, 어, 얘는 걔 아니야? 한규동?
맞아. 우사 하나도 있어.
아, 근데, 아, 쿠로미도 귀엽고. 쿠로미? 너 뭐 키울 거야?
나? 시나모롤.
시나모롤? 얘?
음.
아, 안 돼. 아, 어떤 거 하지? 어이씨, 둘 다 이쁜데?
내가
A few moments later. 쿠로미가 더 멋있긴 한데. 쿠로미 해야겠다, 나는.
쿠로미는 원래 캐릭터도 이뻐.
응. 얘 귀엽다, 마메치 이거. 아들 낳으면 이렇게 하고 싶다.
누구 키우고 싶다 했지? 딸이니까 여기 봐. 뭐 키우고 싶다고? 러블리치?
음, 아니, 쿠로미 노랑 색깔. 어?
응?
어? 얘가 얘였어? 아닌데?
아닌데?
인데?
어디 갔지?
잠깐만. 얘 아니야?
뒤에 있나?
얘, 얘, 어? 뒤에?
어, 뒤에 없는데.
얘, 얘인가?
얘가 시나모롤. 아니야.
어? 어? 얘는 얘, 어?
어, 잠깐만, 박스 봐봐.
얘 어디 있는 애야?
박스에.
어떤 애야?
어, 얘, 얘가 얘잖아.
응.
얘가 얘고. 음,
아, 얘, 근데 얘, 그거 같은데, 티켓으로 나오는 애. 얘 티켓, 이거를 써야만 얘가, <coughs> 얘가 나오나 봐.
나 얘 할래. 얘 해줘. 쿠로미 해줘.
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아, 어떻게, 어떻게 해야 하냐?
아빠 해줘. 알, 알아와서. 알아왔어야 될 거 아니야.
여기엔 없어.
빨리 알아와.
음, 그래. 언니.
나? 나는 이거지. 난 솔직히 얘랑 얘 이런 애 닮았잖아.
언니.
아니, 아니.
언니 실물 이렇게 생겼어요.
아, 무슨 소리?
이렇게 생겼.
약간 이거 비슷해. 이거. 이거 비슷해.
에.
얘, 얘랑 얘 비슷. 빨리빨리 채워줬어야지.
헐.
이게 덤블링해.
<laughs> 언니 이 표정이었어?
기억 안 나.
뭐야, 이거 애기 때부터 성격 나오나 본데?
내가 알기론 그, 그런데?
부끄부끄 하면 부끄부끄 성격인데?
어, 너. 언니 부끄부끄 많이 나왔어. 이거랑
게으른 거. 나 이거 나왔었는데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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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안 나왔던 것 같은데?
아, 이거.
어, 얘 진짜 못생겼다. 니 같다.
진짜로. 음. 시나모롤 남자애여야 돼요.
안 보여요.
망했다.
어? 난 쿠로미 되겠다.
아, 나 우사 하나 해야겠다. 마이 멜로디로 바꾸겠습니다. 다 잘라서 넣을까? 그래야겠다.
이제는 이거 티켓 사용해서 해볼게요. 여기에 있는 것 적을게요. A 한 번 더.
뭐야?
연습 게임 안 해봤어?
펜싱이야? 이게 연습 게임.
이제 얼마 안 남았어.
다시 가야 돼. 어? 뭐 왔어? Welcome to. 우와. 귀엽다. 짱 귀여워.
동시에 됐어.
우와. 그치. 잠깐만. 이건가? 응.
아빠 언니 이거 사야 돼.
응, 샀어. <gasps> 너무 귀여운데? 이거 진짜 귀여워.
마이 멜로디는 이거.
헐. 대박. 우와. <gasps> 너무 귀엽다. 어, 키티룸 이런 거 있어. 예쁘다.
음, 너무 예쁘다.